베이스캠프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두 명의 숨겨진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두 명의 숨겨진 제자 중 한 사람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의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서 마지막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그리고 운명하신 그때 직접 찾아가 자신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외경에 의하면 이 아리마대 사람은 요셉은 자신이 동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그 동산의 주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그 무덤의 주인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즉 어쩌면 자신의 부모님을 위해서 마련했을 수 있는 무덤입니다. 어쩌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마련했을 수 있었던 그 무덤을 직접 주님의 무덤으로 내놓았던 사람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습니다. 또 한 명의 숨겨진 제자는 니고데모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요한복음 3장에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산헤드린 공회원, 그 공회원이 바로 니고데모였습니다. 니고데모는 끊임없이 진리를 탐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니고데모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가 영생이 무엇인지를 깨닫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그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와 예수님에게 영생은, 구원은, 중생은, 진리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물어봤던 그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였던 것이죠. 그 니고데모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향품을 가져오고 세마포를 가져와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이 가지고 온 향품으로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온 세마포로 완전히 다 동여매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두 명의 숨은 제자들은 어쩌면 그 당시로서는 가장 포기해야 될 순간에 등장하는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했을 때 가장 기뻐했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자신들의 뜻이 관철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면 반대로 가장 슬퍼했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제자들입니다. 물론 십자가상에는 요한 말고 다른 제자들은 남아있지 않지만 어쩌면 남아있지 않았던 이유가 이제는 내가 주군으로 모셨던 그분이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입니다. 그때 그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어쩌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경제적인 여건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동안의 기득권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주변의 모든 상황들을 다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바로 어쩌면 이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드러내지 않지만 드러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삶의 여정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지금보다 더 정직하게 올바르게 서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